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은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결식 우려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한 개마다 결식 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라, 반갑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PC를 사용하면서 정말 중요한 주변기기라고 한다면 키보드와 마우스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중 키보드는 늘 관심을 받고 있는 주변기기인데요. 최근 키보드는 gaming용과 사무용 키보드로 이 키보드의 성격이 구분되어 가는 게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물론 gaming용 키보드라고 해서 사무용으로 쓸 수 없는 것도 아니고 또 사무용 키보드라고 해서 게임할 때 사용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 단 키보드의 성격이 어디에 좀 더 가까운가에 따라서 제품이 제공해주는 사용성 부분에서 차이가 생긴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사용성을 제공하는 로지텍 시그니처 K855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품 외형은 기존 로지텍의 gaming용 키보드에 비하면 상당히 모던하고 심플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매니아층이 제작하고 있는 TKL, 그러니까 tenkeyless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full size 키보드보다 훨씬 작은 공간을 차지하는 제품입니다. 측면에서 보면 Step Sculpture 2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고요. 키축이 외부로 노출된 B키 스타일, 그리고 상판은 알루미늄 재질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하단을 보면 배터리 커버가 있는데요. AAA 사이즈 건전지 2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함께 제공되는 USB 수신기를 함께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워서 보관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책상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하다가 잠시 쉴 때라든지 공부할 때 공간 확보 차원에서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키축은 TTC 적축 스위치를 탑재했고요. 키캡은 재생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만든 PCR ABS 재질입니다. 요즘 환경을 생각해서 재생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런 의미로 본다면 저는 PCR ABS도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키캡에 대한 선호도가 사람마다 다르고 또 이 부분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이 키캡 인쇄는 실크 프린팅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실크 프린팅 방식이 가독성이 좋은 장점은 있지만 내구도라든지 타건 시 프린팅된 부분에 촉감이 느껴지는 부분 때문에 호불호가 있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 제품이 LED 백라이트가 없기 때문에 키보드 각인에 있어서 이런 방식을 선택한 게 아닐까 싶은데 요거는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TTC 축에 대해서는 사실 써보신 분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좀 있는 편입니다. 물론 체리축과 비교하는 분들도 많은데 체리 적축과 흡사하다고 평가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다르게 평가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슷한 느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타건 시 입력 부분에서 경쾌한 느낌이 있는 편이라서 사무용으로 본다면 키보드 작업이 많은 분들에게 피로도 측면에서 이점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더라도 키보드는 축이 어떻다, 스펙이 어떻다 이렇게 이야기해봐야 결국 호불호의 영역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제일 좋은 건요, 직접 타건을 해보고 판단하는 게 좋으실 겁니다. 특히나 키보드 리뷰에서 느낌이 어떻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만 그대로 믿고 구입을 하면 좀 곤란한 상황이 생길 겁니다. 그냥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요. 직접 타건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 키캡을 별도로 구입을 해서 커스터마이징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축 방향이 역방향으로 되어 있어서 키캡 교체 시 간섭을 신경 써 주셔야 됩니다. 뭐 이건 키캡 교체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정도만 이야기 드려도 다 아시죠? 예, 순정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 모델은 영상 시작 부분에서 제가 다양한 사용성을 제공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먼저 이 제품의 특징, 무선 연결 방식을 들 수 있을 겁니다. 선이 없는 만큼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 데스크 정리에 유리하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 작업을 주로 하고 또 다양한 디바이스를 사용하는 분들일수록 무선 연결 방식의 키보드 필요한데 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자, 이 모델은 함께 동봉된 로지볼트 USB 수신기를 사용해서 연결할 수도 있고요. 블루투스 LE도 지원하기 때문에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LE라고 하니까 저게 뭐야? 새로운 건가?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블루투스 LE는 저전력 버전의 블루투스입니다. 뭐 특별한 차이점이 있는 건 아니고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절전 모드를 유지하고 대기 상태에서 기기 연결 시 6mm/s로 굉장히 빠른 연결성을 특징으로 합니다. 자, 블루투스를 통해서 대용량 데이터 전송이 필요하지 않은 제품에 사용되는데 배터리 사용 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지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무선 키보드에는 딱이겠죠. 덕분에 이 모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AA 사이즈 건전지 2개만으로 최대 36개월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부분도 물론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볼 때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이지 스위치와 플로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지 스위치는 최대 3대의 기기와 연결을 하고 이지 스위치 버튼을 통해서 기기 간 전환이 가능한 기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메인으로는 PC를 사용하면서 서브로는 노트북 혹은 태블릿 같은 제품을 옆에 두고 작업하는 분들이라면 메인 PC 작업을 하다가 서브 디바이스를 사용해야 할 때 이지 스위치를 통해서 서브 디바이스 키보드로 이 제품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원하는 OS가 macOS부터 윈도우, 아이패드 OS와 안드로이드 및 크롬 OS와 리눅스까지 광범위하게 지원하기 때문에 다종 디바이스를 함께 사용하더라도 키보드 하나로 자유롭게 스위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기 간 이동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을까 싶었는데 테스트를 해보면서 이 스위칭 속도에 상당히 놀랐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사전 촬영한 부분을 보여드렸지만 조금 더 이해하시기 쉽도록 여기서 한번 시연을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은 태블릿, 이쪽은 랩탑입니다. 이지 스위치를 사용을 해서 얼마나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면서 입력이 되는지 한번 보세요. 일단 제가 화면을 보면서 타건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마 오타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오, 다행이네요. 오타가 생각보다 없었네요. 이건 좀 있었나? 오, 이것도 크게 없었네요. 막 타자를 치고 있다가 이지 스위치를 통해서 넘어가고 바로 쳤죠. 근데 지연 없이 그대로 밀리는 것 없이 쭉 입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플랫폼이 다른 제품들을 함께 사용을 할 때 이 제품만 있으면 최대 3대까지 이 키보드 하나로 다 커버가 된다는 겁니다. 자, 단 지금 말씀드린 이 사용 환경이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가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건데요. 윈도우 PC를 사용하고 또 맥북을 사용하고 또 여기다가 아이패드라든지 갤럭시 탭 같은 태블릿을 함께 사용하는 분들은 업무 플로우 효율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여기에 로지텍 플로우를 지원하는 마우스까지 있다면 디바이스 간 마우스 포인터 이동만으로 자동으로 키보드가 연결된 디바이스가 변경되기 때문에 훨씬 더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multi device computing 환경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메인 PC를 사용하면서 sub PC 혹은 태블릿을 쓰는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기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전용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별로 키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기 때문에 확실히 작업성에 중점을 둔 키보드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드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이지 스위치라든지 플로우 기능은 이 제품이 사용자의 작업 스타일에 따라서 일반적인 업무용 성격의 키보드보다 훨씬 다양한 활용성을 제공해 준다는 부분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키보드 상단부로 다양한 단축키 구성을 가지고 있는 점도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다만 상단키가 F키가 아닌 미디어키 우선으로 이 디폴트 설정이 되어 있어서 처음 받아서 사용해 보면 F키가 아닌 부분에 조금 당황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 패턴에 따라서는 F키 전환 및 이지 스위치 전환이 불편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물론 이건 사용자마다 호불호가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지 스위치를 차라리 별도로 빼놨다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생깁니다. 현재 오픈마켓 최저가 기준으로 99,000원에 판매 중인데 활용성 때문인지 사무용으로는 상당히 가성비가 좋다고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 다양한 디바이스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무선 기계식 키보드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참고할 만한 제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유튜브 러빗아토에서는 IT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